72페이지 필수예제 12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함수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는데 이거 필수예제 11번과 비교할 수밖에 없네요. 자, 필수예제 11번이라는 아이는요. 요 아이를 내가 혹시 치환이 될까라고 해서 살짝 정리를 해봤는데 어땠다고요? 공통이라고 하기 살짝 애매했어요. 그쵸? 왜 t로 치환하면 얘는 t고 얘는 t분의 1이 되니까 와, 이거 애매한데? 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런 걸 어떻게 도해의 최대 최소였기 때문에 우리가 산술 기하 평균을 사용했었습니다. 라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요 함수도 살짝 한번 변형해보자고. 혹시 치환될지 누가 알아, 그쵸? 그래서 정리 살짝 해주시면 4x제곱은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여기 정리하고 갈게요. 4x제곱은 2제곱의 x제곱 이고 그럼 2의 2x제곱인데 이렇게 안 쓰고 어떻게 써도 돼? 요 2의 x제곱의 제곱이라고 써도 된다라고 했죠. 요걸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그러면 2의 x제곱의 제곱 플러스 그럼 옆에는 어떻게 되는 거야? 2의 마이너스 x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2의 2x제곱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제곱이 되는 거죠. 자, 그럼 딱 보는 순간 얘는 한꺼번에 묶여 있는데 얘는 따로따로네? 라는 거죠. 그러면 치환하기 좀 애매한데, 그쵸? 얘는 한꺼번에 얘는 따로따로니까. 그래서 어떡하지? 라고 했는데 요렇게 하면 여러분들 눈치채실까요? 오, 얘를 A, 얘를 B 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얘는 A제곱, 요 아이는 B제곱이 되는 거잖아. A 플러스 B, A제곱 플러스 여기 B제곱. 관계성이 보여요. 얘는 뭐라고 할 수 있다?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로 바꿔 쓸 수 있네? 그럼 공통 부분이 생겨버려요. 라는 이야기죠. 아, 그러니 바꿔주시면 2의 x제곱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2, 여기 잘 봐요. A, B인데 밑이 같은 아이들끼리의 곱셈은 지수끼리 덧셈에 의해서 2의 0제곱, 즉 1이라서 안 쓸게요 라는 거지. 오, 삭제. 이고 옆에 있던 아이들 그대로 가져와요. 누가 옆에 있었어? 얘가 옆에 있었죠. 그대로 가져옵니다. 마이너스 2 곱하기 2의 x제곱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제곱인 거죠. 오, 오케이. 공통 부분 생겼어. 누구? 얘랑 얘가 공통 부분이 되는 거지요.
자, 그러면 공통 부분인 요 아이들을 내가 한번 뭘로 t로 치환해볼까 라는 거죠. 그러면 누구를 2의 x제곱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제곱을 t로 치환을 해주시면 식이 t의 제곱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t고 조금 더 정리해 주시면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2라는 함수식을 갖게 되겠네요. 자, 한 번 더 쓸게요. y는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2인데 그 아이의 뭐를 구하란 얘기라고요? 최소값을 구하란 얘기라고요. 자, 그럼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 구하라는 얘기니까 뭐 하자고? 완전 제곱식 사용하자고. 그렇기 때문에 t 마이너스, 아이고 바로 갈 뻔했네. T 마이너스 2t 한테 맞춰주시면 되죠. 얼마가 필요해? 플러스 1 마이너스 1. 그러면 t, 와, 나 제곱 안 쓰고 왔어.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1까지만 필요하니 필요 없는 애들 바깥으로 내보내요 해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그러면 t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3으로 바꿨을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얘는 꼭지점의 좌표가 t는 1이면서 이차항의 계수가 양수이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으로 그려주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아래로 볼록인 상태에서 꼭지점에, 너무 꼭지점 아니게 생겼다. 좀 더 가파르게 꼭지점의 t좌표가 얼마? 1의 최소값을 구하라는데, 오, 오케이. 최소값 t는 1일 때인가요? 하면 큰일 나세요. 뭐다? 꼭 범위 확인을 해줘야 된다고요. 어? 문제 범위가 없는데요? 라고 할 수 있어요. 왜? 지금 현재 문제는 누구로 돼 있어요? x의 값으로 돼 있고요. 이때 x는 실수 전체입니다. 근데 실수 전체예요. 그러면 원래대로 하면은 꼭지점의 좌표에서 최소값이 나오는 게 맞는데 쟤는 x의 범위야. x는 실수 전체는 x의 범위. 근데 나는 지금 t에 대해서 하고 있잖아. 그럼 t의 범위를 어떻게든 구해와야 돼요. 근데 t 잘 찾아봐요. 어디에 t가 있어요? 내가 치환한 여기서 찾을 수 있네요. 아, 오케이. 그럼 우리 필수예제 11번에서 이미 하고 왔어요. 뭐를? 산술기하 평균에 의하여 두 수의 합은 두 수의 곱에 루트를 씌운 후 두 배를 한 것보다 더 크거나 같다고. 밑이 같은 아이들끼리의 곱셈은 지수끼리의 덧셈으로 2의 0제곱은 1. 즉 2 루트 1인데 루트 1 안 쓰죠? 2의 값을 갖네요. 아, 그러니까 누구? 2x제곱 플러스 2 마이너스 x라는 애는 0 크거나 같아요. 누구보다? 2보다. 근데 걔가 누구야? 얘가 누구야? t잖아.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누가? T라는 애가 2보다 크거나 같아요 라는 범위를 갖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t는 2를 체크해 주세요. T는 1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한 칸 정도 가 있을 거니까 한 요 정도 있다라 칠게요. T는 2, 1 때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얘기는 범위를 요렇게 위로 올라가듯이 봐달라는 거죠. 그러면 계속 쭉쭉 올라가기 때문에 최소값은 어디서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가장 작은 t는 2에서 시작점에서 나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오케이, 오케이. T는 2일 때 최소값을 가지니 그 t는 2를 갖다 대입할게요. 어디에다가? 여기에 대입하셔도 되고 정리 이쁘게 한 여기에 대입하셔도 되고 갖다 대입을 저는 여기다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소값은 얼마다? 2를 집어넣으면 2-1의 제곱 마이너스 3 계산해 주시면 1의 제곱은 1 빼기 3이기 때문에 최종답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필수예제들 봤을 때 치환하는 애들 꼭 조심하셔야 돼요. 범위가 문자에 맞는지 확인 부탁드려요. X는 실수 전체요. 그럼 t에 대해서 쓸 수 없어요. T에 대한 범위를 가져와서 진행을 해주셔야 된다 라는 거고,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는 뭘로 구한다고요? 완전 제곱식으로 구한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